카니발 풀체인지는 언제 나오나요? 과연 지금 구매해도 괜찮을까요? 고민된다면 이 영상으로 해결해드릴게요. 웰카. 인기 좋은 차종 카니발, 지금 구매할까? 풀 체인지를 기다려야 할까? 소비자들이 구매 시기에 대해 고민하는 이유는 바로 카니발 풀체인지 관련한 소식이 들려오기 때문입니다. 지금 팔고 있는 카니발이 이천이십 년 팔월에 나온 사 세대 모델로 벌써 오 년이 됐거든요. 물론 와중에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멋지게 담아냈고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를 더해 역대급 판매를 이어가고 있고요. 이전 세대였던 삼 세대 카니발이 이천십사 년 오월에 나와 이천이십 년 팔월에 풀 체인지 돼서 나왔으니까 육 년 만에 신차가 나왔던 거였죠. 그래서 그때랑 비슷하게 지금 사 세대가 나온 지 오 년이 지났으니 일 년 후인 내년에 카니발 풀 체인지가 나올 거다라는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형 부분 변경 모델이 공개된 직후부터
차세대 풀체인지가 이미 부품 개발에 들어갔다는 얘기마저 들려오면서.
더욱더 내년에 진짜 풀 체인지 되겠는데? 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현대랑 기아는 신차 발표 주기가 또 유독 빠른 편입니다. 오 년에서 육 년 정도마다 신차를 투입하는 편이라 자동차 업계에서 성장이 더 빠르게 된 것도 있어요. 이천이십 년에 나온 사 세대 카니발이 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에 페이스리프트까지 성공적으로 마쳤고 내년이 딱 풀 체인지가 나올 시기가 맞는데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예상도도 지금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기아가 최근 출시한 모델들을 보면 헤드램프가 얇아지면서 전동화 흐름에 맞춰 그릴 디자인 자체를 미니멀하게 가져가는 추세인데요. 그래서 풀 체인지 모델도 램프를 더욱더 슬림하게 다듬어 전면 라인을 얇게 만들고 후면도 수평 수직 픽셀을 혼합해서 새로운 라이트 그래픽을 가져갈 걸로 보입니다. 이미 이브이 시리즈에서 보여준 특유의 패밀리 룩과 닮아있을 것 같다는 거죠. 실내 디자인의 경우 버튼을 최소화한 타입의 센터 fascia와 이 열 독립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기본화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 휠베이스를 조금 더 늘려 실내를 더 확보할 가능성도 보입니다. 그래서 오 세대 카니발 언제 나오느냐? 시기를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예상보다 이 년 정도 늦어질 것 같다는 건데 사 세대 카니발을 팔 년 정도 가지고 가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늦춰질까요? 지금 시점이 전기차로의 전환이 중요시되면서 되게 변화가 많은 시기잖아요. 그래서 카니발 풀 체인지에도 전기차로의 전환, 미니밴에 맞는 전기차 개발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리게 될 가능성이 많아진 거예요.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한 자동차, 거기에다가 자율주행도 더해야 하고 개발 과정에 생각할 게 더 많아진 겁니다. 하이브리드도 지금과 같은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현행 플랫폼을 기본으로 하되 기아 이엠 전동화 아키텍처를 새로 얹어 전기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라인업이 출시될 가능성이 커졌고 점점 피에이치이브이를 전면으로 세워 환경 엔진을 발전해 나갈 계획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 이 세 가지 powertrain을 어떻게 가져갈지, 뼈대 자체를 다르게 가야 할지, 또 겸용으로 만들지 이런 것도 하나하나 고민거리가 됐기 때문에 개발 과정이 더욱더 늦춰지고 더 전략을 세워서 가져갈 것 같습니다.
이미 다른 라인업에서 전동화 흐름과 첨단 기능 도입이 빠르게 진행되는 흐름 속에서 카니발도 곧 따라잡거나 앞서 나가야 한다는 압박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미니밴 세그먼트가 축소된다고는 하지만 국내에서는 카니발이 유일무이한 독주체제를 형성하고 있고 패밀리카로서의 역할도 톡톡히 하고 있으니 더더욱 신기술과 디자인을 어떻게 녹여낼지가 고민될 걸로 보여요. 그래서 혹시 내년에 풀 체인지가 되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카니발 지금 사도 괜찮은가 고민하셨던 분들, 네, 지금 사셔도 괜찮습니다. 출시 시기가 이천이십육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팔 년으로 늘어나면서 지금 카니발을 뽑아도 삼 년은 더 타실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현재 시기에 그냥 신차로 출고하시면 대기 기간이 구 개월 넘게 걸리니 대기 없이 빠르게 출고받으실 수 있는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웰카에서는 한 번에 삼십여 개의 렌트사를 비교해 최저가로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견적을 전달드리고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 남겨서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고요. 상담만 받아도 백 퍼센트 커피 기프티콘을 드리니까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오월엔 백화점 상품권 증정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